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수띠입니다. 요 근래에 업비트만 보셔도 일명 잡코인이라 그러죠. 잡코인들이 정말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단타 칠 코인과 매수할 만한 코인을 찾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코인의 기본적인 정보 파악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관심이 가는 코인이 생겼다면은 이제 구글에다가 코인마켓캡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해당 코인의 시가총액, 유통량 등 코인 정보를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시가총액과 유통량 정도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시총과 유통량을 확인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시총이 잡코인의 경우는 시총이 가벼울수록 세력들이 장난질하기가 정말 편하죠. 그리고 업비트에서 근래에 올랐던 종목들이 대부분 업비트 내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이 코인마켓캡에 지금 접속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마켓캡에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근래에 하이파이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일단 아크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업비트에서 95% 정도 거래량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코인마켓캡에서 검색을 하셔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업비트 내에서 거래량이 많은 종목들, 일명 거의 뭐 사실 김치코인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코인들 특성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 번씩 윗꼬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안 그래도 어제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어떤 친구가 이제 아크 코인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한번 윗꼬리를 주고 지금 약반등을 살짝 줘서 이거 잘하면 한 번 더 갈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현재 오늘 31%까지 찍고 현재 내려온 상황인데, 일단 여기서 가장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일봉상으로 윗꼬리가 언제 치고 내려와서 수렴을 어느 정도 했냐 보면은 7월 15일 날 치고 거의 한 두 달간 이제 수렴을 하다가 현재 메타 자체가 잡코인 메타가 왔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이제 잡코인의 경우는 이렇게 불기둥 때 타시게 되면은 거의 손실 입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두 번째 이제 급등하는 코인을 이제 피하자고 하는 이야기가 실질적으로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는 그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합니다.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뭐 가스나 온톨로지, 스트라티스 이런 코인들 보시게 되면은 뭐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한번 이렇게 윗꼬리가 남겨진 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현재는 또 윗꼬리가 현재 발생이 안 됐죠. 그러면은 요런 경우는 살짝 거래량이 지금 조금 올라오고 있고, 다른 잡코인들이 이제 순환 펌핑이 돌 때 메이저가 아닌 이상은 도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뭐 소액으로 조금 담는다든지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정말 작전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이걸 보시게 되면은 뭐 크게 거래량이 없다가 서서히 다지면서 올리다가 9월 9일 저점 대비 뭐 한 400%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고 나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400% 올리고 이렇게 여기서 한 방에 다 빼버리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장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인데, 보통 통상적으로 이런 종목들 보면은 요 구간에서 눈치가 빨라서 좀 단타 몇 번 치고 수익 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친구들이 계속 나름대로 단타 치는, 계속 가네, 50%, 60% 계속 가네, 다음날 또 가네, 이래서 나름대로 단타 치다가 마지막에 이 구간에 쾅 물려서 물을 타고 이런데, 이런 경우는 많이 저점 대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미리 손절을 하지 못한다면은 여기 갇혀서 제가 평단이 1,900원인데 올 수 있을까요? 또 이렇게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저점 대비 많이 올랐던 이런 작전 코인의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본인이 이제 단타를 몇 번 운 좋아서 먹었다 그러면은 다음 종목, 이제 잡코인 메타가 죽기 전까지는 다음 종목을 보시는 게 조금 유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보면은 계속 매수벽이나 매도벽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 봇이라고 그러죠. 그 사람이 모으는 겁니다. 좀 딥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좀 블랙리스트에 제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치껏 잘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메이저 코인은 거래량이 발생이 된 이후에 눌림 구간에서 들어간다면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런 종목들의 경우는 갑자기 펌핑을 줬다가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거래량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보시게 되면 현재 거래량 1등이 이제 덤프로토콜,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상장 폐지죠. 이런 종목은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될 종목이 거래량이 올라왔다고 들어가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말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말 그대로 사람들이 상폐 빔을 먹으러 들어가는 건데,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제끼시고, 얘도 리플리엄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뭐 차트가 거의 흡사하죠. 이제 거래량이 받쳐지는 종목들은 1차적으로 한번 눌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통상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어떤 코인이 어떻게 가고 안 갈지는 전혀 예상을 못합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확률적으로 거래량이 실린 종목은 눌림 구간에 들어가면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일단 여러분들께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인 옆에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얼마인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적은 코인은 사지도 팔지도 않는다는 것을 이제 의미를 하고 있죠. 대표적인 예가 거래대금 제일 낮은 거로 보여드릴게요. 비트토렌트라고 있는데 이 친구는 미래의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될 수도 있다. 지금 뭐 얘는 엄청납니다. 뭐 움직임이 없어요 사실. 근데 매수벽이나 매도벽이 이렇게 또 많이 깔려 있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유동성 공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거래량이 거의 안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도 이제 크게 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이 붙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상승만 기대하고 미리 매수하는 거는 그만큼 이제 기회비용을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어떤 코인이 오르는지 거래대금이 한 1,000억 이상 넘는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보통 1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눌림 구간을 이렇게 좀 더 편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하락장에 이제 매매를 쉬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데, 그래도 이 사람들이 도박을 못 끊습니다. 그래서 이런 잡코인들도 사고 팔고 하는데, 이런 잡코인들의 특성, 아까 코인마켓캡에서 검색을 했을 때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종목들은 크게 올랐다가 크게 내려가는 경우가 한 95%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미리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났다면은 뭐 나름대로 단타 몇 번 쳐서 수익 내서 마무리를 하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굳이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면은 거래량이 활발한 코인을 매수를 하시고, 중요한 건 이제 거래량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차트상에서 이제 볼륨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번째, 볼륨 확인하기. 그 대표적인 예로 하이파이로 설명을 드릴 텐데, 최근에 하이파이가 저점 대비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근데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거래량이 1차적으로 한번 폭발하고 여기서는 다지면서 올라오다가 또 올라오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이 구간에서 한번 꺾이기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이때 물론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이 됐죠. 이때가 아마 거래대금이 1조가 넘었을 겁니다. 거래량이 많은데도 크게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제 그만큼 매도세가 강하고 저항을 받았기 때문인데, 저번 영상에서 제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를 부탁드리고, 볼륨을 볼 때 이제 최근 캔들과 이제 볼륨을 보셔야 하는데, 거래량이 터질 때 해당 코인이 얼마까지 올랐는지, 다음 거래량이 터질 때는 또 어디까지 오르는지 확인을 하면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고점을 3,600원 가까이 갔었는데, 그 다음에서 이제 눌림 구간에서 올라갈 때 그거를 이제 전고를 뚫지 못하고 여기에서 갑자기 물량이 쏟아지게 나오게 되면서 물량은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데 반등을 못하고 계단식으로 흘러내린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저점 대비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모아서 다지면서 계속 던졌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런 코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빨래질을 시작했다, 그래서 내 평단이 얼만데 탈출할 수 있을까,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거는 정말 기도만이 답입니다. 세력이 한 번 더 볼륨이 많았기 때문에 장난질을 칠 수도 있고, 근데 통상적으로 이런 종목 한 98%가 빨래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여기에서 이만큼 물량을 던지고 다음날에 바로 올리면은 세력들이 손실일까요? 손실이 아닐까요? 그럼 얘네들이 다 탈출하려고 하겠죠. 이게 계속 계단식으로 내려갔다가 여러분들이 지쳐서 다른 코인이 올라가는 거 눈 돌아서 볼 때쯤 걔들이 또 물량을 모았다고 천천히 또 나중에 올리는 게 이게 코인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평소에 차트를 자주 보면서 이제 눈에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양한 시간봉으로 많은 차트를 보면서 차트를 눈에 익히셔야 됩니다. 코인은 이제 종류가 다양하고 코인마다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매매할 게 아니라면 이제 다양한 코인을 눈에 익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꼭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차트만 눈에 익히시는 게 추후 매매에 큰 도움이 되고, 또 쌍바닥, 뭐 헤드앤숄더 같은 차트 패턴만 외우려고 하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적용하기 어려운데, 실제 차트에서 해당 패턴을 찾으면은 이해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커플링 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비트 형제라고 하죠. 비트코인이 오르면은 뭐 비캐, 비골, SV, 그리고 이캐시 요렇게 형제같이 같이 오르는 종목이 있고, 뭐 가스가 오르면은 온톨로지 가스가 뭐 같이 오른다든가, 디센트럴랜드가 오르면은 샌드박스도 같이 오른다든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매수할 만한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다음에는 진입 시기와 매도 타이밍 찾기 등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